매일 바세린을 바르는데도 피부가 여전히 건조하고 주름지고 가렵나요? 혹시 바세린은 기적의 크림이라는 말만 믿고 매일 발라왔지만 거울 속 얼굴은 여전히 칙칙하고 거칠기만 한가요? 사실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바세린은 놀라운 효능을 가진 제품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진짜 원리를 모른 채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과를 보지 못하고 괜히 썼다는 실망만 남는 거죠. 하지만 이십 년 경력의 피부과 의사로서 저는 단언합니다. 바세린은 절대 무용지물이 아닙니다. 단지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쓰느냐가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저는 단돈 이천 원짜리 바세린을 수백만 원짜리 명품 크림으로 바꾸는 네 가지 비밀을 공개하려 합니다. 단 세 주 만에 피부 나이를 스무 살 되돌리는 기적 같은 변화, 그 핵심은 단 한 가지, 올바른 조합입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지금까지 왜 바세린이 효과 없었는지, 그리고 내일부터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완벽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피부는 새로운 장을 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바세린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바세린을 피부 보습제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바세린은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바세린은 수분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이미 피부 속에 존재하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세린을 두껍게 발라도 피부가 건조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답답하고 효과가 없게 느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세린은 물이 부족한 땅 위에 비닐을 덮는 것과 같습니다. 흙에 물이 없는데 비닐만 덮는다면 아무리 덮어도 식물은 자라지 않겠죠. 마찬가지로 피부에 수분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세린만 바르면 수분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피부는 여전히 건조하고 주름지고 거칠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진짜 문제는 바세린이 아니라 사용 순서와 조합의 부재입니다. 바세린의 주성분은 페트롤라툼으로 이는 무려 백오십 년 동안 의학적으로 사용되어 온 안정적인 보호 성분입니다. 상처 부위나 레이저 치료 후에도 바세린을 바르는 이유는 이 성분이 피부 표면의 보호막을 형성해 외부 자극과 세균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즉, 바세린은 피부의 수분 손실을 막아주는 마지막 방패인 셈입니다. 그러나 보습제의 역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분을 공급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수분을 가두는 것입니다. 바세린은 두 번째 역할만 하기 때문에 수분을 공급하는 제품과 함께 써야 완벽한 보습이 이루어집니다.
피부가 예전보다 푸석하고 화장이 들뜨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가 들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 속 히알루론산과 천연 지질층이 줄어들고 피지선의 기능도 약해집니다. 그 결과 피부는 스스로 수분을 유지하는 능력을 잃고 건조와 당김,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 바세린만 덧바르면 일시적으로 매끄러워 보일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피부 속은 여전히 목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은 바세린을 매일 바르는데 왜 더 건조해질까? 라고 묻습니다. 그 이유는 피부의 안쪽이 수분으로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물이 없는 우물 위에 뚜껑만 덮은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수분을 공급한 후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보호막을 덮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세린을 진짜로 효과적으로 쓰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바세린은 단독으로 기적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분 세럼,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같은 제품과 함께 사용할 때 바세린은 피부 속 수분을 단단히 가두어 유리병 속 물처럼 유지시킵니다. 이때 피부는 하루 종일 촉촉함을 잃지 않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당김 없이 부드럽고 윤기 있는 피부를 경험하게 됩니다. 즉, 바세린은 피부의 자물쇠 역할을 하고 수분 제품은 열쇠가 되는 셈입니다. 바세린만 바르던 시절엔 잠깐의 부드러움만 있었겠지만 이제 그 위에 적절한 수분 공급 단계를 추가하면 피부의 구조 자체가 달라집니다. 피부 세포가 숨을 쉬고 수분이 흡수된 상태에서 막이 형성되면 피부는 더 이상 외부 자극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원리를 알면 바세린이 단순한 기름 덩어리가 아니라 피부 재생의 마지막 단계이자 보호 장벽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세린을 단독으로 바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변화는 조합에서 시작됩니다. 단 이 점 영영영 원짜리 바세린이 수백만 원짜리 명품 크림보다 더 놀라운 효과를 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네 가지 황금 조합에 있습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면서 저는 바세린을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 다른 성분과의 균형 있는 결합이 훨씬 강력한 결과를 만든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바세린 플러스 히알루론산 플러스 글리세린입니다. 이 세 가지는 마치 피부 속에서 수분 공장을 여는 열쇠입니다. 히알루론산은 자기 무게의 일 점 영영영 배에 달하는 수분을 끌어당기고 글리세린은 공기 중의 수분을 피부 속으로 당겨오는 역할을 합니다. 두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피부 깊숙이까지 수분이 공급되어 단단한 수분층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이 수분층은 쉽게 증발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단계에서 바세린을 얇게 덧발라야 합니다. 그러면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피부 안에 오래 머물러 다음날 아침까지 촉촉함이 유지됩니다. 이 조합은 특히 건성 피부나 환절기 피부에 효과가 뛰어납니다. 두 번째 조합은 별표 별표 바세린 플러스 레티놀, 레티놀, 별표 별표입니다. 레티놀은 피부 노화를 늦추는 대표적인 성분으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주름을 완화시킵니다. 하지만 자극이 강해서 피부가 벗겨지거나 붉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바세린이 완충제 역할을 해줍니다. 레티놀을 바른 후 바세린을 얇게 덧바르면 바세린이 피부를 보호해 자극을 줄이고 수분 손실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레티놀의 효과는 유지되면서도 따가움과 건조함 없이 부드럽게 흡수됩니다. 특히 사십에서 육십 대 여성에게 이 조합은 노화 방지의 핵심 비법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세 번째 조합은 별표 별표 바세린 플러스 나이아신아마이드, 니아치너마이드, 별표 별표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비타민 비쓰리의 한 형태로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피지 분비를 조절하며 붉은기를 줄여줍니다. 또한 피부톤을 밝게 하고 모공을 축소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바세린을 더하면 나이아신아마이드의 흡수를 높이고 수분을 가두어 더욱 안정적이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단, 지성 피부의 경우에는 얼굴 전체에 두껍게 바르지 말고 건조한 부위에만 얇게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세린은 수분뿐 아니라 피지도 함께 가두기 때문에 과다하게 바르면 오히려 트러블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 조합은 별표 별표 바세린 플러스 달팽이 점액, snail mucin, 별표 별표입니다. 달팽이 점액은 한국 화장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천연 재생 성분으로 손상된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키고 흉터나 색소 침착을 완화하는 데 뛰어납니다. 달팽이 점액을 먼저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덧바르면 바세린이 달팽이 점액의 유효 성분을 피부 속에 가둬두어 밤새 재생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한층 부드럽고 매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특히 필링 후 피부, 민감성 피부, 건조한 계절에 탁월합니다. 이 네 가지 조합은 겉보기엔 단순하지만 피부 안에서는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수분을 공급하고 영양을 채우고 재생을 돕고 보호막을 형성하는 과정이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단 삼 주 만에 피부톤이 맑아지고 잔주름이 옅어지며 얼굴 전체에 자연스러운 윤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것은 순서입니다. 언제나 수분 오른쪽 화살표 영양 오른쪽 화살표 바세린 순으로 바르세요. 그러면 단순한 보습이 아니라 진짜 피부 회복이 일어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세린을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바릅니다. 그러나 같은 제품이라도 언제 바르느냐, 어디에 바르느냐, 얼마나 바르느냐에 따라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세린은 단순한 보습제가 아니라 피부의 리듬과 상태에 따라 다르게 반응하는 타이밍형 보호막입니다. 즉, 바세린을 바르는 시간과 방법을 알면 값비싼 크림보다 훨씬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바세린을 바르는 시간대, 즉 골든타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바세린을 바르지만 사실 가장 좋은 시간은 밤입니다. 낮에는 먼지, 자외선, 땀, 화장품 잔여물이 피부에 남아있어 바세린을 덧바르면 오히려 모공이 막히고 피부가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반면 밤에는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때 보습막을 형성하면 영양분이 빠져나가지 않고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세안 후 히알루론산이나 보습 세럼을 먼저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바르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마치 밤새 작동하는 천연재생팩을 씌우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잠자는 동안 피부는 낮보다 두 배 이상 빠르게 세포를 재생시킵니다. 따라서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 이른바 피부의 황금 시간대에 충분한 수면과 보습을 병행하면 바세린의 효과는 최고조로 올라갑니다. 바세린은 이때 피부에 보습 자물쇠를 걸어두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부위별 바세린 활용법입니다. 얼굴에만 바르는 것은 큰 오해입니다. 바세린은 얼굴뿐 아니라 목, 손, 팔꿈치, 발뒤꿈치, 심지어 입술까지 놀라운 효과를 냅니다. 키캡 일 얼굴, 세안 후 피부가 약간 촉촉한 상태에서 바르면 가장 좋습니다. 너무 마른 상태에서 바르면 흡수력이 떨어지므로 수분이 남아있을 때 소량을 손가락 끝으로 녹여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특히 눈가나 입가처럼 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에 얇게 펴 바르면 잔주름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키캡 이목, 얼굴과 달리 목 피부는 피지선이 적어 쉽게 건조해지고 탄력을 잃습니다. 얼굴만 관리하고 목을 방치하면 전체적인 인상이 늙어 보이게 됩니다. 세럼을 바른 뒤 바세린을 손바닥에 녹여 목선을 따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발라보세요. 꾸준히 하면 주름이 옅어지고 피부톤이 균일해집니다. 키캡 삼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 이 부위들은 피부가 두껍고 마찰이 잦기 때문에 쉽게 거칠어집니다. 바세린을 두껍게 바르고 양말이나 면장갑으로 덮어두면 수분이 증발하지 않아 아침에 훨씬 부드러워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갈라진 뒤에 바르는 것보다 미리 예방적으로 바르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키캡 사 입술과 코 주변, 건조한 계절엔 입술이 쉽게 갈라지고 코 옆 피부가 벗겨지기 쉽습니다.
밤마다 바세린을 입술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 매끄럽고 촉촉한 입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코 주변에 바르면 여드름 치료제나 자극성 연고로 인한 붉음과 따가움을 완화해줍니다. 키캡 오 손과 손톱, 손은 하루 종일 외부 자극에 노출되어 쉽게 건조해집니다. 취침 전 손에 바세린을 바르고 면장갑을 착용하면 하룻밤 사이에 거칠었던 손이 놀라울 만큼 부드러워집니다. 손톱 주변의 큐티클에도 발라주면 갈라짐이 줄고 윤기가 돌아옵니다. 이처럼 바세린은 부위마다 두께와 양을 달리해야 합니다. 얼굴엔 얇게, 팔꿈치와 발에는 두껍게, 또 계절에 따라 사용하는 빈도도 조절해야 합니다. 여름에는 주 이에서 삼 회 정도, 겨울에는 매일 밤 사용이 좋습니다. 특히 난방으로 공기가 건조한 겨울철에는 바세린이 피부를 지키는 보습 방패가 됩니다. 바세린을 제대로 사용하는 또 하나의 팁은 흡수 전 대기 시간입니다. 세럼이나 크림을 바른 후 최소 이 분 정도 기다렸다가 바세린을 덧바르면 성분이 충분히 스며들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바세린은 즉시 덮으면 안 됩니다. 잠시 기다려야 안쪽에서 수분 공급 오른쪽 화살표 바깥에서 보습막 형성 위 이상적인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바세린을 매일 꾸준히 바르면 단순히 피부가 부드러워질 뿐만 아니라 피부의 장벽 기능 자체가 강화됩니다. 외부 자극에 덜 민감해지고 피부톤이 점점 균일해지며 탄력이 회복됩니다. 특히 환절기마다 트러블이 생기던 사람들이 바세린 루틴을 삼 주만 실천해도 붉은기와 건조함이 크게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효과는 비싼 제품이 아니라 습관과 순서의 차이에서 나옵니다. 바세린은 단순히 기름이 아니라 당신의 피부를 회복시키는 가장 단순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저는 지금도 잊을 수 없는 한 환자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의 여성 환자였는데 처음 진료실에 들어왔을 때 그녀의 피부는 매우 거칠고 건조했습니다. 팔과 다리, 심지어 얼굴까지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 있었고 겨울철에는 니트 옷이 스치기만 해도 따갑고 가려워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지는 주름과 칙칙한 얼굴빛 때문에 자신감이 사라졌고 이 나이에 무슨 피부관리야 라며 체념하듯 웃던 분이었습니다. 성형이나 비싼 화장품을 살 돈도 없었기에 그녀는 그냥 노화는 자연스러운 일이라 생각하며 포기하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그날 아주 단순한 방법 하나를 권했습니다. 매일 저녁 샤워 후 평소처럼 로션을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덧발라보세요. 처음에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선생님, 바세린이요? 그건 너무 끈적이지 않아요? 그녀는 웃으며 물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며칠만 참아보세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녀는 그날부터 매일 이 방법을 실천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확실히 불편했다고 합니다. 피부가 끈적이고 옷이 달라붙는 느낌이 싫었다고 했죠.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피부가 덜 당기고 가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피부톤이 조금씩 밝아지며 손으로 만졌을 때 부드러운 촉감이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이 주 후 그녀는 다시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고 정말 신기해요. 요즘은 가렵지도 않고 주름도 덜해졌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팔과 종아리에 거칠었던 부위가 매끄러워지고 목과 어깨 피부가 환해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요즘 피부가 좋아 보인다 는 말을 자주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삼 주째 되는 날 그녀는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선생님, 제 피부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렇게 부드럽고 촉촉한 건 이십 년 만이에요. 그녀는 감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가족들도 깜짝 놀라며 엄마가 열 살은 젊어졌다 고 말했죠. 그녀가 경험한 변화는 단순히 보습 때문만이 아닙니다. 매일 꾸준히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바세린으로 막을 씌워 증발을 막은 결과 피부 장벽이 스스로 회복된 것입니다. 바세린은 단순히 수분을 잠그는 것이 아니라 손상된 피부를 스스로 복원하도록 돕는 도우미 역할을 합니다. 그 결과 피부는 더 이상 외부 자극에 쉽게 상처받지 않고 탄력과 생기를 되찾습니다. 이 여성은 단지 바세린만 바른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꿨습니다. 늦게 자던 습관을 고쳐 밤 열한 시 이전에 잠들었고 아침마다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며 몸의 순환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매일 십 분씩 하면서 혈액순환을 개선했죠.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바세린 하나 바꾸는 줄 알았는데 결국은 제 하루가 바뀌었어요. 피부는 단순히 겉을 관리한다고 변하지 않습니다. 몸의 리듬, 수면, 수분 섭취, 마음의 평화까지 함께 맞춰져야 진짜 회복이 일어납니다. 바세린은 그 모든 과정의 마지막 열쇠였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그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 사례를 통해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피부의 나이는 돈이 아니라 습관이 결정한다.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은 어떤 고가 화장품보다 오래도록 젊음을 유지합니다. 이 점 영영영 원짜리 바세린 하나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그녀는 몸소 증명해 보였죠. 많은 사람들이 피부 관리를 말할 때 제품이나 화장품 이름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을 바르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고 있느냐입니다. 바세린도 수백만 원짜리 크림도 잘못된 습관 속에서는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피부는 단순한 외피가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을 그대로 반영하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피부를 젊게 유지하는 첫 번째 습관은 충분한 수면입니다. 우리는 흔히 잠을 줄이면서도 비싼 화장품으로 그 효과를 대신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피부는 낮이 아니라 밤에 회복합니다. 특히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 이 시간대는 세포 재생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피부의 황금 시간입니다. 이때 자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피부가 회복될 틈이 없습니다. 바세린을 바르고 이 시간대에 숙면을 취하면 피부가 스스로 재생하며 수분과 탄력을 다시 채웁니다. 매일 밤의 잠이 곧 최고의 미용법인 셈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반드시 헬스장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이십 분의 산책, 간단한 스트레칭, 요가, 집안일도 충분합니다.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 산소와 영양이 피부까지 전달되고 노폐물이 빠져나가면서 피부가 맑아집니다. 저는 실제로 육십 세가 넘은 여성 환자들이 이 개월간 매일 아침 산책을 한 후 피부톤이 한결 밝아지고 탄력이 생긴 것을 자주 봅니다. 운동은 피부를 움직이는 자연의 화장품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피부를 약하게 만들고 여드름과 기미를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매일 단 십 분이라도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거나 차 한 잔을 마시며 잠시 멈추는 것만으로도 피부의 리듬은 안정됩니다. 마음이 평화로울 때 피부는 그 평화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네 번째 습관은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바세린이 피부의 수분을 지켜준다면 우리가 먹는 음식은 그 수분의 원천입니다. 하루 종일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고 가공식품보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해야 합니다. 연어, 콩, 미역, 견과류 같은 음식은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에 탄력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고 비타민 E는 활성산소를 억제해 노화를 늦춥니다. 반대로 설탕과 튀김, 탄산음료는 피부를 빠르게 늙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당이 많으면 콜라겐이 딱딱해지고 주름이 깊어집니다. 젊은 피부를 원한다면 단 음식을 줄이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피부를 위한 식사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 점심엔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저녁엔 가벼운 국물 요리면 충분합니다. 여기에 하루 한 번 바세린을 바르면 몸 안과 밖이 함께 균형을 이룹니다. 다섯 번째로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하루 두 번, 너무 강하지 않은 세안제로 부드럽게 세안하세요. 외출 후엔 반드시 먼지를 씻어내야 하며 세안 후에는 수분 세럼을 바르고 바세린으로 마무리하세요. 이렇게 하면 하루의 자극과 오염을 차단하면서 피부가 쉴 수 있는 밤을 만들어줍니다. 이 모든 습관들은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피부는 꾸준함에 반응한다. 단 며칠로는 변화를 느끼기 어렵지만 삼 주, 삼 개월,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나면 당신은 완전히 달라진 얼굴을 거울 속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저는 수없이 많은 여성들을 봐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비싼 시술로 잠시 젊어졌지만 몇 달 뒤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습니다. 반면 매일 기본을 지킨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젊고 맑았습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습관입니다. 바세린은 그 습관을 완성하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돈이 아닌 꾸준함, 화장품이 아닌 리듬, 즉 당신의 삶이 곧 피부를 바꿉니다. 거울 앞에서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피부는 오늘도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매일 밤 바세린을 바르고 충분히 자고 물을 마시고 웃으세요. 그 모든 것이 쌓여 삼 주 후, 삼 개월 후 당신은 십 년 전이 자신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바세린의 진짜 힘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지 피부 위에 바르는 기름이 아니라 당신의 피부를 되살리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도구라는 것을요. 중요한 건 비싼 제품이 아닙니다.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 그리고 올바른 방법입니다. 바세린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통 안에 피부를 젊게 만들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저는 수많은 사람들을 봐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비싼 시술로 일시적인 변화를 얻었고, 어떤 사람은 단돈 이 점 영영영 원의 바세린으로 인생을 바꿨습니다. 차이는 가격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밤 세안 후 보습 세럼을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덧발라보세요. 단 삼 주 후 거울 속에서 웃고 있는 새로운 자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젊음은 나이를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피부는 당신의 노력에 반드시 반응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더 젊고 건강한 피부를 가질 수 있도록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피부관리 비밀을 계속 나누겠습니다. 클린피부는 당신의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지혜의 정원입니다. 오늘 밤 거울 속에 당신이 미소 짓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